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노래 가사 속에 있는 한자를 살펴보고 다 함께 노랫말을 차분히 음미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가수 나훈아 씨의 잡초입니다. 먼저 일 절을 반주 없이 불러보겠습니다. 아무도 찾지 않는 바람 부는 언덕에 이름 모를 잡초야. 한 송이 꽃이라면 향기라도 있을 텐데 이것저것 아무것도 없는 잡초라네. 발이라도 있으면은 님 찾아갈 텐데 손이라도 있으면은 님 부를 텐데 이것저것 아무것도 가진 게 없어. 아무것도 가진 게 없네. 아무도 찾지 않는 바람 부는 언덕에 이름 모를 잡초야. 한 송이 꽃이라면 향기라도 있을 텐데 이것저것 아무것도 없는 잡초라네. 그러면 노랫말 속에 있는 한자들을 보겠습니다. 잡초입니다. 향기. 잡초는 저절로 나서 자라는 여러 가지 풀을 말하죠. 향기. 꽃에서 나는 좋은 냄새를 말합니다. 반복은 노랫말에는 없습니다. 반복. 반복은 같은 일, 같은 것들을 되풀이하는 것이죠. 그리고 가사 내용을 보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아무도 찾지 않는 바람 부는 언덕에 이름 모를 잡초야. 한 송이 꽃이라면 향기라도 있을 텐데 이것저것 아무것도 없는 잡초라네. 발이라도 있으면은 님 찾아갈 텐데 손이라도 있으면은 님 부를 텐데 이것저것 아무것도 가진 게 없어. 아무것도 가진 게 없네. 그리고 에이비를 부르시면 됩니다. 아무도 찾지 않는 바람 부는 언덕에 이름 모를 잡초야. 한 송이 꽃이라면 향기라도 있을 텐데 이것저것 아무것도 없는 잡초라네. 이 절입니다. 이 절은 일 절 씨디 그리고 에이비 뒤에 부분은 이 부분을 부르시면 되겠습니다. 씨디 발이라도 있으면은 님 찾아갈 텐데 손이라도 있으면은 님 부를 텐데 이것저것 아무것도 가진 게 없어. 아무것도 가진 게 없네. 에이비 아무도 찾지 않는 바람 부는 언덕에 이름 모를 잡초야. 한 송이 꽃이라면 향기라도 있을 텐데 이것저것 아무것도 없는 잡초라네. 이 부분을 또 부르시면 됩니다. 두 번입니다. 이것저것 아무것도 없는 잡초라네. 이것저것 아무것도 없는 잡초라네. 이런 내용입니다. 오늘은 가수 나훈아 씨의 잡초를 살펴보았습니다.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세요.